안녕하세요. 콜드모바입니다. 오늘은 그라나도 에스파다m tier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매주 각 영웅들의 rebalance가 진행되기 때문에 tier 또한 자주 바뀝니다. 그래서 앞으로 tier가 변경되면 곧바로 새로운 tier 영상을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집형 RPG 게임이기 때문에 모두 영입하는 걸 목표로 하시되 이 영상은 영입하는 순서를 알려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tier표부터 바로 보시겠습니다. 이 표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하늘색 칸입니다. 현재 이 다섯 영웅이 핵심 인물입니다. 중요 순서대로 길티네, 용병 칼리, 현자 에밀리아, 큐티클레어, 전장의 클로드입니다. 한 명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웅, 길티네. 저번 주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규 영웅입니다. 이 영웅을 첫 번째로 꼽은 이유는 모든 컨텐츠에서 중요 1순위이기 때문입니다. 기본 공격 타수가 333에 스탠스 자체에 추가 피해 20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속도 원거리 딜러 중에서 제인 다음으로 빠른 1.1입니다. 더 중요한 부분은 스킬인데요. 4번 스킬 카데나는 용칼 4번 스킬과 비슷한데 범위가 더 넓습니다. 화면 안에 모든 적을 섬멸시켜버리죠. 2번 스킬 데스그라운드는 범위는 좁지만 스킬 cool time이 23초밖에 안됩니다. 거기에 3번 스킬 릴리즈는 팀의 방어력을 올려줍니다. 머스키티어 전성기에 나타난 진짜 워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무리 세도 큐티클보단 약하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요. 그건 맞습니다. 그런데 큐티클은 초보분들 뿐만 아니라 저도 한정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우선순위에선 밀렸습니다. 잠시 후 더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영웅, 용병단장 칼리. 길티네랑 비슷한데 조금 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로 추천하는 이유는 길티네 용칼 조합이 상성이 매우 좋기 때문입니다. 둘 다 준수한 기본 공격에 4번 스킬 한 방이면 맵을 날려버리기 때문에 사자의 대지에서도 광역사냥에서도 훌륭한 딜러들입니다. 힐러와 셋이 함께 main quest를 쭉 밀어도 되고요. 직업별 내성이 있는 작행에서도 유리합니다. 워록 머스키티어 조합이니까요. 세 번째 영웅, 현자 에밀리아. 굳이 설명이 필요 없겠죠. 팀 단위 heal을 하는 healer이면서 이 스탠스에는 보호막과 stun기가 있어 PVP에도 유용합니다. 발레리아가 현자를 대신해주길 바랬는데 아쉽게도 heal이 약하네요. 네 번째 영웅, 큐티 클레어. 데미지 원탑 되시겠습니다. 마성 던전이나 mob이 많은 일반 필드뿐만 아니라 보스 토벌에서도 누구보다 높은 딜량을 보여줍니다. 그렇다고 큐티클 먼저 스카우트 하시면 안됩니다. 단 하나의 단점은 아무나 맞아라는 식의 전방위적 공격으로 나대다가 잘 죽습니다. 때리던 놈 다 죽이고 나서 다른 애를 잡아야 하는데 여기저기 포탄을 날려대니 감당을 못합니다.
예를 들어 작행지역에서 길티네나 용칼은 4번 스킬 쓰면 몹이 전멸합니다. 미스가 안 뜨는 지역 한정이고요. 하지만 큐클은 마무리를 못하니 자꾸 죽습니다. 메인 퀘스트나 사자의 대지에서도 사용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앞에 세 영웅을 가지고 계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길티네 용칼이 아무리 날고기여도 마성이나 리온같이 몹이 많은 곳에서는 큐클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swap하며 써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다섯 번째 영웅, 전장의 끌로드. 오늘 추천하는 유일한 근거리 영웅입니다. 근거리라는 점만 제외하면 최고 만능 지존 마제스티 되시겠습니다. 스킬을 보자면 2번 3번 방어 버프, 1번 4번 데미지 좋고 도발되는 범위 스킬을 가지고 있어 당던전과 토벌에서 탱커 겸 딜러이고 사자의 대지 황혼과 밤에서는 최고의 PVP 영웅입니다. 보스 토벌의 정끌, 길틴의 조합으로 갔는데 둘 다 방어 버프가 있어 든든하더라고요. 그리고 누적 데미지 또한 둘 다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퀘스트 막힐 때도 정클을 사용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클리어됩니다. 브루니 헤니크도 짧게 설명 갑니다. 브루니는 제인 1스탠스와 같은 빠른 공속으로 영입영웅 중에서 가장 훌륭한 원거리 딜러입니다. 헤니크의 2스탠스에 있는 1번 스킬 Thunderstorm은 범위 공격이면서 쿨 타임이 20초로 매우 짧은 편입니다. 영입 영웅 중 가장 좋은 광역사냥 영웅입니다. 오슈 이전에 브루니 강력 추천드리지만 헤니크는 굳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호입니다. 1스탠스에 있는 스킬을 보시면 파티 단위 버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던전이나 보스토벌 시에 파티를 하게 되면 12명의 영웅에게 공속 공격력 체력 등을 뻥튀기 시켜줍니다. 클리어 시간을 대폭 단축시켜줄 수 있습니다. 혼자 사냥할 땐 큰 효과를 보긴 어렵지만 파티 단위 사냥할 때 빛을 보는 영웅입니다. 소장이 아닌 영입 영웅이기 때문에 부담도 없죠. 아직은 큰 메리트가 없어 보이는데 나중에 갈수록 이런 버퍼들이 필수가 될 겁니다. 오늘 그라나도 에스파다m의 티어를 확인했는데요. 공식 카페에 티어표를 올려 욕 많이 얻어먹으며 수정했습니다. 공카는 무서워요. 영상에 있는 티어표가 제 개인적인 의견만은 아니란 걸 말씀드립니다. 티어표 영상은 일주일 혹은 2주일에 한 번씩 새로 올라갈 겁니다. 그 외 모든 질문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바쁜 일상에서 즐겜 득템하시고 내일 또 만나요.